한때 옛날 옛적 어느 작은 마을에 살고 있는 용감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그 소년의 이름은 미셸이었어요. 미셸은 항상 모험과 신기한 일에 관심이 많았고 어느 날 그는 새로운 대모험을 떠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어느 날 밤 미셸은 꿈에서 미지의 섬을 발견했습니다. 그 섬은 지도에도 없는 신비로운 곳이었습니다. 꿈속에서 미셸은 섬의 보물과 비밀을 찾아다니며 재미있는 생물들과 친구가 되었습니다. 꿈에서 깨어난 미셸은 그리운 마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어쩌면 꿈에서만 보았을 수도 있는 그 신비로운 섬을 직접 찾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미셸은 가족과 친구들에게 그의 모험에 대해 말했지만 모두가 그것을 실제로 찾아갈 수 없는 꿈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미셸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마을의 노인인 무드라는 할아버지의 도움을 받아 세계 지도와 항해 방법을 배웠습니다. 또한 동료 모험가들을 구해서 함께 세계의 다양한 땅과 바다를 탐험하기 시작했습니다. 미셸과 그의 동료들은 위험과 어려움을 극복하며 여러모로 흥미진진한 모험을 겪었습니다. 그들은 비밀스러운 섬들과 마법의 숲, 황금 보물과 놀라운 동물들을 만났습니다. 함께 웃고 함께 울며 서로를 도와주며 더욱 용감해지고 성장하는 순간들이었습니다. 최종적으로 미셸과 그의 동료들은 꿈에서 봤던 그 신비로운 섬을 찾아냈습니다. 그곳은 정말로 아름답고 놀라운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미셸은 놀라운 비밀과 지혜를 얻게 되었습니다. 미셸은 그 모험을 마치고 돌아와서 마을 사람들과 자신의 가족 그리고 그의 꿈을 이루는 데에 성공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사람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심어주었고 미래에 더욱 멋진 모험을 꿈꾸는 이들이 생겨나기도 했습니다.